아, 지금 세차하러 왔습니다. 짜잔. 창문 연다. 자, 핵폭탄 가족, 꽝 가족, 노랑모자 가족이 모여서 건지산에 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동영상입니다.
몇 번 속았어.
너무 많아.
<laughs>
너무 많아. 내가 그만. 얘들 징검다리 건너고.
어디 징검다리 어디 건너봐.
저기 있잖아요.
자, 가보자.
여기 너무 쉬운데요?
쉬워?
네. 왜, 왜, 왜? 아, 저 좀 구해주세요.
잠깐만.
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팍.
어? 응가.
워트? 워트 김찬민 천재. 왜 주냐 뒤에? 어, 움직이. 뭘?
애기들 여기도 한번 봐봐라.
어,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.
어, 여기 형아가 한대. 예, 꽝입니다. 꽝 선수. 그 옆에 노랑모자 선수. 예. 아, 노랑모자 선수는 멀리서 봐도 그 신체 조건이 탁월한 것 같은데 우리 꽝 선수는 좀 그렇습니다. <laughs> 전투기가 처음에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가다가 여기서 짠! 일 번 전투기! 오고고고고. 아, 실패! 자, 자. <laughs> 올라와! 출발! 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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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촌 손! 옳지! 성공! 전투기 출발!
빨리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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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넘어져도 다시 올라왔어! 와, 씩씩하게 잘 야, 진짜 씩씩하다. 서진 이쪽으로. 이야.
잠깐 나 초록띠. 잠깐 나 초록띠. 잠깐 나 초록띠요.
너 초록 뛰었어? 이야, 서진이 세다.
자, 김동호 전투기 출발!
<laughs>
자, 서준이 전투기 출발!
으차! 손 안 잡어. <laughs> 오! 야, 역시 꽝, 꽝 아들이네, 꽝 아들이요.
잘했어, 서준.
뛰어. 자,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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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안 먹을래?
파이팅!
옳지.
아니 뭔 소리인데?
아, 서준이 삼촌이 유튜브 찍는지 알고 있었어요?
나도요. 유튜브 찍 하이!
Hi!
동영상에서 유튜브 찍습니까?
에. <laughs> 어, 다, 다 봤습니까, 유튜브?
유튜브 찍습니까?
와, 아빠를 봐야지. 아, 네. 박하영 원숭이로 변신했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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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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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질 부리면 안 됩니다. 이야, 잘한다. 이야.
하이.
가위바위보!
아, 가위가위보 하자. 가위가위보.
<laughs>
이렇게 다 오기 전에 빨리 가야 돼. 가위가위보. 우리 달팽이요.
아.
달팽이가위보.
달팽이 게임이 뭐야?
뒤로 가. 어, 나 가야 돼.
아,
아니, 가까이 해야지. 여기다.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 잠깐만요.
오, 서영이 승리!
이겼어. 아! 아까부터 계속 때리더니.
뭐야?
예, 다시 앉아보래. 예, 다시 앉.